신일 캠핑 선풍기 무선 충전식 휴대용 BLDC 서큘레이터는 캠핑과 일상에서 모두 활용 가능한 완벽한 동반자입니다. 가벼운 무게와 전용 가방으로 이동이 편리하며 소음이 적어 수면 중에도 방해받지 않습니다. 디자인은 세련된 카키 컬러로 아이와 함께 사용하기에도 안전합니다. 충전 후 일박 이일 이상 사용 가능하여 캠핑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구매자들은 디자인이 아주 만족스럽고 소음이 생각보다 조용하다며 극찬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으로 여름의 더위를 시원하게 날려보세요. UOOFON 무선 탁상용 선풍기는 휴대성과 편리함을 겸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접이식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이 뛰어나며 사단 통량 조절과 백팔십 도 각도 조절 기능으로 다양한 상황에 맞춰 시원한 바람을 제공합니다. 대용량 사천 밀리암페어시 배터리로 최대 열 시간 무선 사용이 가능해 캠핑이나 야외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소음이 적고 바람 세기가 강력하다고 극찬하며 휴대폰 거치대 기능으로 영상 시청 시에도 유용하다고 합니다. 이 선풍기로 여름을 시원하게 보내세요. 크레모아 팬 브이 육백십 플러스 서큘레이터는 캠핑과 일상에서 모두 활용 가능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다양한 바람세기 조절로 미세한 조정이 가능하며 소음이 거의 없어 밤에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충전식으로 선이 없어 이동이 자유롭고 깔끔한 디자인으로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립니다. 각도 조절과 회전 기능이 직관적이어서 사용이 간편합니다. 사용자들은 소음이 예상보다 조용하고 디자인도 만족스럽다며 높은 만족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제품으로 여름을 시원하게 보내세요. 에어보나 공업용 대형 메탈 선풍기 에이비 구공일이 엠에프는 강력한 바람과 내구성을 자랑하는 제품입니다. 알루미늄 고성능 삼엽 메탈팬과 프리미엄 모터로 제작되어 대형 공간에서도 효과적인 공기순환을 제공합니다. 상하 각도 조절과 삼 단 바람세기로 다양한 환경에 적합하며 이동식 손잡이와 미끄럼 방지 패드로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소비자들은 조립이 간편하고 디자인이 깔끔하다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름철 쾌적한 환경을 원하신다면 이 선풍기를 강력 추천합니다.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